수능만만 십일 회, 수능만만 십일 회입니다. 십일 회 삼십팔 번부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팔 번은 신기혐오증이란 것이 소재이고요. 신기혐오증이란 것은 새로운 것에 대한 공포를 가리키는 용어인데 특히 아이들에게서 발생합니다. 즉 편식에 관련되어져서, 즉 낯선 음식은 거부하는. 근데 그런 것들은, 그런 신기혐오증은 성장하면서 소멸이 되어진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바로 보겠습니다. 본문 들어가서 neophobia, 신기혐오증은 is defined, 수동태 정의되어집니다. 뭐로서? Fear of new things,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 그것은, 즉 신기혐오증은 complicated phobia, 복합적인 phobia, 혐오증, 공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즉 to diagnose and understand, 진단하고 이해하기에 복잡한, 됐죠? 진단하고 이해하기에 복잡한 혐오증 또는 공포. Given that, 무엇을 고려하면. 자, 이때 given that은 분사형 전치사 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분사구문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given은 형태가 바뀌지 않습니다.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 형태가 굳어진, fix되어져 있는 어, 구문이고요. That절 뒤엔 당연히 문장이 완전해야 됩니다. Human beings, 인류는 are generally creatures of routine. 일반적으로 정해진 일상을 유지하는 creature, 생명체라는 것을 고려한다면 진단하고 이해하는 것은 복잡할 수도 있다. 그러한 신기혐오증은. 즉 사람이라면 거의 정해져 있는 루틴을 살아가고 있는 생명체인데 그러한 복합적인 진단과 이해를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냐. 자, this 이것은 is especially true of, be true of 하면 A에게도 사실이다, 마찬가지이다라는 뜻이죠. 즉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에게도 특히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아이들은 계속적 용법의 주격관계 대명사, 종종 demonstrate behavior, 행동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 행동은 다시 또 주관대 can be interpreted, 수동태입니다. 해석되어질 수 있는 행동 as signs of neophobia, 신기혐오증의 일종이다. 표시로서 해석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행동들을 종종 하는 어린 아이들, 그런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 즉 해당된다.
본문을 좀 올려볼게요. To them, 그들에게, 즉 그러한 어린 아이들에게 nearly, 거의 everything, 모든 것은 is new, 새롭습니다. 아직 경험치가 없으니까요. 그러므로 resisting 동명사 주어, change는 명사고요. 변화를 거부한다는 것, 저항한다는 것은 단지 natural response, 당연한 반응이죠. To feelings, 감정, 느낌에 대해서 being overwhelmed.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왔고 overwhelmed가 being의 보어로 쓰였습니다. 압도되어진다, 억눌려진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은 아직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대상에 대해서 이끌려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압도되어지는 그 느낌에 대한 당연한 반응으로서 변화를 싫어하고 저항하죠. 그래서 one common expression of this, 이것의 가장 흔한 표현, 즉 새로운 것에 대한 거부 반응의 가장 흔한 표현은 often occurs, 종종 생기는데 dinner table, 식사 자리에서. 어린 아이들은, 화면 살짝 올려볼게요. 어린 아이들은 can be notoriously picky eaters, 악명 높게도 까다로운 식사하는 사람, 즉 뭐든지 거부하죠. 여러분들도 아마 어렸을 때 그랬을지도 모르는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낯선 음식, 먹어보지 않은 음식을 주면 대부분 거부합니다. Refusing 분사구문이죠. Touch all, 그 모든 걸, 즉 먹어보라고 권유했던 그 음식 전부를 터치, 맛보는 거죠. 만진다는 얘기는 맛보는 것을 거절하면서 but, 이때 but 뒤에는 어, 명사절, 즉 절의 형태가 아닌 구가 왔죠. 쟤는 전치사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라는 but이고요. A handful of familiar food, handful of 소량의 약간의 친숙한 익숙한 음식을 제외하고는 모든 걸 먹어보는 것을 거부합니다. 일반적으로 children outgrow food neophobia, 아이들은 그 음식의 신기 혐오증을 outgrow, 벗어나는데 그들이 성장함에 따라. 그러나 어떤 경우에 그것은, 즉 음식에 대한 신기 혐오증은 becomes a serious problem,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라는 것은 목관대 그들이 deal with, 다루고 처리해야만 하는 그들의 일생의 나머지, 즉 남은 생애 평생 동안에 그들이 다루고 처리해야만 하는, 대처해야만 하는 심각한 문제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기 혐오증은 어, 사람이라면 당연히 가지고 있고 생길 수 있는 혐오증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대부분 해소가 된다. 대표적인 예로서는 어린아이들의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대표적인 예다라는 어, 지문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시면 삼십구 번입니다.
자, 엘도라도를 찾기 위한 헛된 노력, 즉 인간의 욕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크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어서요. 어, 바로 내용을 읽어보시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Legend of E I Dorado, 즉 엘도라도가 되겠죠. 자, 엘도라도의 전설은 was born, 생겨났습니다. Sometimes in the 어, fifteen hundred, 즉 천오백 년대에 언젠가, 불분명하네요. It 그것은, 즉 엘도라도의 전설은 originated from 뭐뭐에서, 즉 이야기에서 유래했는데 뭐에 대한 gold covered city, 황금으로 뒤덮여진 도시에 대한 이야기. 다시 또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는 이제 앞에 있는 이제 그 이야기가 되겠죠. Were recorded 기록된 이야기. European Explorers에 의해서 South America에 있는 apparently located 하고서 이제 수동 분사구문 콤마에서 이제 끝나고요. In the north of the continent 그 대륙의 북쪽에 분명히 위치되어져 있어서 the mythical city 그 신화적 도시는 was said to 부정사 뭐뭐라고들 말하다 outflow 넘쳐난다고들 말한대요. Jewels and other treasures로. 화면 살짝 올리고요. 자, enticed by such descriptions 얘도 마찬가지 수동분사 구문이에요. 그러한 설명, 즉 이야기의 내용들에 의해서 유인되어져서 이끌려진 거죠. 그 보석과 보물들로 넘쳐나는 그 도시를 찾으려고 thousands of explorers 그러한 수천 명의 탐험가들이 have tried and failed to locate the El Dorado. Locate는 이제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엘도라도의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claim its wealth as their own 그들의 것이라고서 그것의 재산, 부를. 이때 its는 이제 엘도라도가 되겠죠. 엘도라, 엘도라도의 그 귀한 황금 그리고 보물들을 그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을 실패했다. 그럼 클레임의 병렬 구조는 앞에 있는 to locate, fail to 부정사에 걸리는 목적어가 되겠죠. Of these adventurers, 이러한 모험가들 중에서 one of the most well-known, 가장 잘 알려진 것들, 이때는 the 플러스 형용사고 따라서 내용상 사람이니까요. 가장 잘 알려진 사람들 중에 한 명은 the 플러스 형용사, 즉 복수 보통명사. 하지만 주어는 one이니까 동사는 단수 동사 was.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은 was Englishman, 영국 남자 named Percy Harrison, Fawcett 이란 남자인데요. 화면 살짝 올리고 그의 그 남자의 천구백이십오 년 탐험은 wandered into the depths of the Amazon jungle, 아마존 정글의 깊은 곳까지 이르렀는데 그리고 was never seen again, 다시는 수동태니까 목격될 수 없었다, 즉 사라졌다가 되겠죠. Everyone else, 또 다른 모든 이들도 주관대 has attempted to 부정사 uncover the location of 엘도라도의 위치를 찾아내려고 시도했던 그 밖의 모든 사람들 또한 either A or B, A, B 둘 중 하나 사망했거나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Discouraged, 수동분사 구문이에요. 낙심한 채. Indeed, 실제로 어, 미안해요. Returned는 되돌아오다는 뜻이에요. 되돌아오지 못했다가 아니라 사망했거나 되돌아오더라도 낙심한 채로, 즉 발견하지 못한 채로 되돌아왔다라고 이렇게 수정하겠습니다. Indeed, 사실 modern treasure hunters, 현대 그런 보물을 찾는 사냥꾼들은 may be better off buying, be better off ing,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 Lottery ticket, 로또 복권을 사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또는 risking their lives, buying과 병렬 구조. 그들의 삶을 risking, 위험에 처하게 하는 것이 뭐 하면서 trying to find a legendary city. 자, 그들의 어떤 도, 전설의 도시를 찾으려고 애쓰면서 삶을 위험에 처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욕심을 부려서 삶을 위험에 처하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로또 복권을 사는 것이 더 낫지 않겠냐라고 비유적으로 어, 비꼬고 있죠. 그래서 한때 엘도라도를 찾기 위한 인간의 욕심에서 비롯한 어, 그러한 사람의 잘못된 행위, 판단에 대한 설명을 했던 글입니다. 우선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어, 다음 지문에서 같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복습은